그 다음에는 이제 에, 가장 궁금해하는 박성훈 후보가 과연 그러면 이 경쟁력이 있는가 하는 그런 부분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당내 경선 후보들을 보면 여섯 명으로 줄었잖아요.
네네.
줄여가지고 이제 우리 박 후보께서도 이제 포함이 되셨는데, 지금 여론조사를 하다 보면 뭐 박형준 후보가 지금 부동의 일 위입니다. 모든 후보하고 여야를 통틀어서 지금 일 위인데 이 박 후보를 일단 꺾어야 됩니다.
네.
박형준 후보를 이길 대안이 있습니까?
음, 저는 이번에 선거 운동을 시작한 지 며칠 되지 않았습니다.
비책이나.
결국 인지도가 아주 낮은 상황이죠. 그 경쟁 후보의 경우에는 오랫동안 티비 출연 등을 통해서 인지도가 많이 높아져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인지도가 지지율로 지금 연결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저는 위대한 부산 시민의 현명한 결정을 믿습니다. 제가 경제부시장으로 일하면서 십 년 동안 누구도 하지 못했던 외국계 금융기관 여섯 곳을 부산에 유치를 했습니다. 결국 시민들이 바라는 것은 말을 잘하고 또는 많이 유명한 그런 정치인이 아니라 실제로 시민들의 삶을 바꿔놓을 수 있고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 나와 내 가족, 내 이웃의 이야기를 듣고 반영해 줄 수 있는 그런 실천력 있고 결단력이 있는 그런 리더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진정성 있게 시민 여러분들께 낮은 자세로, 낮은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분명 위대한 부산 시민들께서 현명한 결정을 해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